다단계가 외국계 다단계였어요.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나는 한국에 오자마자 운 좋게 외국계 회사에 취직을 하는 거다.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좋은 회사들이 있는데 이렇게 실업률이 높다고 얘기하지? 그때 정수기를 팔았거든. 정수기 하나가 부가세까지 포함해서 440만 원인가 이랬어요. 한 몇 개월 하다 보니까 들어오는 돈도 없고 내가 가지고 있던 정착금을 다 날리게 된 거예요.
기적과도 같은 놀라운 경험으로 2002년에 드디어 우리나라에 오게 되셨는데 탈북민한테 직접 듣고 싶었습니다. 그 우리나라 첫인상, 인천공항하고 인천대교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탈북민들께서. 선생님께서는 직접 그 소감이 어떠셨는지 기억이 나시겠죠?
아이, 그럼요. 잊혀지지가 않죠. 우선 저는 태국에서 방콕에서 비행기를 탔어요.
네.
그때 인천공항이 새롭게 개통된 지 얼마 안 되는 시점이었어요.
야.
방콕 공항도 만만치 않구나 생각했는데, 와, 인천공항에 내렸는데 진짜 장난 아닌 거예요.
네. 네.
일단 그건 둘째치고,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하기 전에 한 15분 전쯤에 곧 비행기가 착륙하니까 준비해라 이러잖아요. 그때의 마음이 굉장히 말 못할 감정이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일단 6살 된 아들을 북한에다 두고 온 게 있는 거잖아요. 근데 중국에 있을 때는 어찌어찌 해도 다시 북한으로 가려면 갈 수 있죠.
가능성이 낮지만 0은 아니죠.
예. 거기 가서 조금 처벌을 받을지언정 갈 수는 있단 말이죠. 근데 이제 내가 이 땅에 오게 되면 언제 다시 저 땅을 밟아볼 수 있을까? 내 부모의 무덤이 있고 내 형제가 있고 저 땅에 과연 돌아갈 날은 언제일까? 또 이제는 내가 불안하게 살지 않아도 되겠다. 쫓기는 삶은 아닐 것이다 하는 안도감, 말할 수 없는 그런 교차가 있어. 인천공항에 딱 내렸는데 그때는 입국 신고서를 내려서 썼어요. 이름 이런 거는 다 가짜 여권 가지고 왔기 때문에 외운 게 있잖아요. 막 쓰는데 주민등록번호를 이게 어떤 조합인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무슨 숫자인지 모르니까.
주민등록번호를 몰라서
예, 이 숫자를 잘못 쓰면 이상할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되지? 계속 이러다가 결국은 못 쓰고 물러났어요. 그때 우리 한 4명 정도 같이 왔는데 물어보니까 자기네들 못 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너네 저쪽에 가 있어라. 종이장에다가 탈북자 이렇게 써가지고 딱 접어가지고 저기 입국 심사대 다 빠져나간 다음에 그분한테 쑥 갔어요. 저기요, 국정원에서 왔거든요. 이랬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예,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냥 <laughs> 냅다.
그냥 깜짝 놀라면서 막 허둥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종이다 쓴 거 보였더니 또 깜짝 놀라면서 혼자예요? 아니고 저쪽에 서 있는 저 사람들이다. 이러니까 좀 이따 어디다 전화를 하더니 공항에도 국정원이 있더라고요. 예.
그때 자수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까?
예, 거기서 국정원 사람 만났고 그렇게 하고 어떤 거기 방에 안내를 하는데 그 쭉 가는 데까지 그 공항이 삐까번쩍까 화장실 앞에 있는 그 수도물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놀랬고, 변소간 앞에 있는 물을 어떻게 먹지? 근데 너무나도 깨끗하고 집이 없으면 화장실에서 자도 되겠다 그런 생각할 정도였고, 방에 가서 우리를 딱 집어넣고 그 동안이 굉장히 두려웠어요. 이제 대한민국은 우리를 어떻게 대할까? 우리 미래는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른 분이 들어오면서 우리한테 사탕을 이렇게 하나씩 나눠주면서 대한민국에서 오늘은 남자가 여자한테 사탕 주는 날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화이트데이에 왔거든요. 고전까지 긴장했던 마음이 그냥 확 내려앉는 거예요. 아, 대한민국에는 남자가 여자한테 사탕 주는 날도 있구나. 그날 저는 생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야, 근데 정말 탈북자의 세뇌를 깨는 거는 또 한 번 느끼지만 사랑이네요.
아주 사소한 것.
사랑이네요, 진짜.
저는 그랬어요.
제가 울컥할 정도로 사탕을 국정원께서 와, 주셨다는 게,
물론 뭐 조사받고 하는 동안은 그렇게 유쾌한 과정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 사탕 하나 받아 먹으면서 목욕 다 시키고 화장품에 간식거리에 다 독방에 이렇게 딱 챙겨져 있는 그런 것도 굉장히 놀랐었죠.
우리나라의 의료를 사실 처음 만나게 되는 상황은 신체 검사일 것 같아요. 본인 또 의사였기 때문에 이게 좀 남다를 것 같거든요. 처음 한국의 의료를 접한 그 소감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그때 신체 검사를 어떻게 했는지는 사실 기억은 잘 안 나요. 지금 사람들은 뭐 수도병원인가 뭐 경찰병원에 거기 가서 한다 그랬는데 이곳에서의 그 긴장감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은 기억이 안 나는데 이후에 제가 서울대 의대 대학원을 다니면서 서울대 병원을 갔을 때 이 병원이 끝은 어디인가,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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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던 문을 다시 찾을 수도 없고 대단하다 하는 생각을 사실 했었죠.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서울대 의대 인문의학 석사
석사과정 공부를 했죠.
이때 경험하신 겁니까? 서울대 병원은?
네.
선생님은 도대체 공부를 언제까지 <laughs> 하시는 건지 이게 끝이 없는데, 저도 이제 부모이기 때문에 이게 감히 상상이 안 되는데 6살 아들을 두고 온다는 그 심정이 제가 헤아릴 수가 없을 것 같고, 결국 또 오셨더라고요. 아드님의 탈북 이야기를 좀 여쭙습니다.
항상 그 아이한테 죄죠. 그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부모는 항상 아이한테 뭘 잘 못해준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드는 거, 그게 부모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아이를 남겨두고 나는 그야말로 편안하게 살고 있다고 봐도 되기 때문에 마음속에 늘 그게 있었습니다. 마음대로 뭘 먹지도 않았었어요. 또 마음대로 웃지도 않았었어요. 왜냐면 웃으면 새끼를 두고 온 애미가 뭐가 좋다고 희희닥거리냐 이런 마음 때문에 못 웃고, 또 울면 새끼를 두고 와놓고 알량한 눈물 한 방울 가지고 그걸 씻어내리려고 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또 못 울고, 나 이렇게 이렇게 계속 보냈었죠. 그렇지만 아이를 데려와야 되겠다는 생각은 늘 마음속에 있었고, 여기 와서 아이랑 그래도 연락이 닿아서 통화를 몇 번 하기는 했었어요. 제가 한국에 들어올 때 저를 데려왔던 그 브로커한테 나중에 우리 아이도 데려와 주는 거다 하고 뭐 이런 이야기까지 했었고, 결국은 그래서 그분이 나도 데려왔고 우리 아이까지 데려다 주고 지금은 이 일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브로커가 데려오기 전부터 통화가 가능했네요.
통화가 가능하죠. 탈북민들이 그래도 이렇게 저렇게 북에 있는 가족한테 통화를 하고, 예, 가끔은 좀 돈도 보내고 그런 상황이 있었을 때 한국에 와 있다는 말을 못하고 우리가 만나려면 네가 엄마한테로 오는 방법밖에 없다.
해야죠. 네.
내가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처음에는 안 오겠다 안 오겠다 하더니 언젠가 오겠다 해서 한국에 왔었어요. 근데 내가 6살에 헤어졌고 얘가 한국에 들어온 지는 19, 20살이니까 14년 만에 만나게 된 거예요. 아이를. 아이가 한국에 들어온 것은 알고 있고 이제 하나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먼저 온 가족이 있으면 거기에 가서 면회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면회할 때 내가 정말 힘들 때 걔를 잘 먹이지 못했고 뭐 이런 생각이 있고 해서 한 끼 밥을 먹이려고 군대 면회 가는 것처럼 음식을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죠. 이 아이가 뭘 좋아할까? 내가 먹는 대로 가질까 봐야 되겠다. 닮은 데 있겠지. 내가 좋아하는 것으로. 그래서 아이랑 면회소 같은 데서 이렇게 만나는데 너무 마음이 아팠죠.
잘 챙겨 먹여야겠다는 생각이 한켠 있을 거고 죄책감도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예. 죄인으로 가는 심정에서 되게 조심스럽고 엄마로서의 감정도 또 있는 거고 모성애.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20살이 청년이지만 나한테는 내가 그냥 품에 안고 있던 어린 아이 모습대로 내 마음속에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마주 이렇게 앉았는데 미안한데 혹시 청 하나만 들어줄래? 이 첫 숟가락 밥을 입에 이렇게 넣어주면 안 될까? 그래서 밥 이렇게 한 숟갈 뜨고 거기다 반찬 넣어서 아이 입에 이렇게 넣어주는데 내 손이 막 이렇게 부들부들 떨릴 거잖아요. 그 아이가 엄마 손을 쑥 잡아다가 이렇게 먹고 자기도 울고 나도 울고 첫 만남이 그런 만남이었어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헤어졌죠. 하나원에 있는 동안에 몇 번씩 전화 통화를 했는데 제가 항상 한국에 와서 항상 부러웠던 점이 막 자식들하고 이렇게 막 통화하다가 아들 사랑해, 딸 사랑해 이 말을 할 때 나도 저거 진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죠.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통화를 할 때 전화를 끝마치는 시점에서 제가 아들 사랑해 이랬어요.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전화 끊었어요.
어쩌면 세상에 처음 들어본 말일 수도 있겠네요.
두 번째 또 아들 사랑해 이랬더니 무슨 뭔가 반응을 하고 싶은데 약간 이런 반응. 세 번째 또 했어요. 부끄럽고 어색하긴 하지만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또 세 번째 또 아들 사랑해 하니까 예 나도요 이렇게 얘기를 해서 조금 좀 더 풀렸죠. 그렇게 하고 한의원 졸업하고 집에 오는 때잖아요. 이제부터 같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나는 계속 여기서 10년 넘게 혼자 살았는데 이 아이가 엄마에 대한 생각이 어떤지, 오랫동안 헤어져 살았을 뿐 아니라 아무리 부모 자식 간이라 해도 남자와 여자가 한 공간에서 사는 거기 때문에 주의할 부분도 있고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고 나도 혼자일 때보다는 자유롭지 못할 거잖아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사이에 있는 벽을 깨야 되겠다. 아들이고 엄마구나. 이 생각을 처음부터 가지지 않으면 이게 오랫동안 계속 감정이 겉돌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들어서 첫날 밤이에요. 이제 집에 가서 같이 자는데 한 번만 내 부탁 좀 들어달라. 내가 솔직히 되게 너한테 미안한 게 많다. 근데 지금 다 말할 수는 없고 딱 한 가지만 네가 오늘 들어줬으면 좋겠다. 지금 이렇게 20살이 청년으로 나타나서 이것도 잘 자라준 것도 고맙지만 내 마음속에는 네가 그냥 6살이다. 품에 안고 싶다. 오늘 밤 내 침대에서 내 발베개 하고 여기서 같이 자지 않을래? 나는 강력한 스킨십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다른 어떤 것도 없이 그냥 우리는 엄마와 아들이야. 그 외에 다른 생각을 거기다 집어넣기 시작하게 되면 사실은 화합되기 어렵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고맙게도 그렇게 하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침대에 누워서 여기다 내 발베개 하고 머리 크다란 아들을 이렇게 품에 안았는데 나도 울고 저도 울고 많이 울었는데 저는 걔를 그렇게 품에 안으면서 내가 했던 생각은 뭐 이렇게 안는다고 그동안 걔가 받았던 여러 가지 아픔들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지지는 않겠죠. 그렇지만 그동안 그리웠던 엄마의 품, 엄마의 따스함을 이제부터라도 내가 다 느끼게 해줄게. 정말 미안했다 하는 말들을 그런 액션을 통해서 사실은 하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전날 그냥 바로 그냥 엄마와 아들로 그냥 스킨십 강력하게 딱 했더니 그 이후에 우리는 지금까지 한 번도 트러블 생긴 것도 없고 너무나도 고맙고 저는 그 친구가 내가 잘 컸어요? 엄마 생각에? 이렇게 묻더라고요. 미안하게도 네가 너무 잘 컸어. 엄마가 하나도 교육도 안 하고 했는데 네가 너무 잘 커서 그래서 더 미안하고 그래서 정말 고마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잘 큰 게 누구 덕인지 알아요? 엄마 덕이에요. 만약에 자기가 사춘기나 이런 거 보낼 때 엄마가 곁에 있었다면 엄마도 다른 엄마들처럼 엄청난 잔소리를 했겠죠. 그러면 내가 좀 삐뚤어 나갈 수도 있고 만만치 않은 성격이라. 근데 엄마 없는 아이라는 말을 듣지 않기 위해서 매사에 노심초사하면서 어른들한테 지탄받지 않으려고 내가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엄마 덕이고 엄마가 나를 잘 컸다고 생각하게 되면 엄마 미안해할 필요가 없다. 그런 말을 나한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자식 쪽에 감정이입을 해봐도 우리 <laughs> 자식들은 그런 세금머리가 없을 것 같고, 제가 우리 부모님한테 감정이입을 해봐도 부모님한테 그런 말은 못했을 것 같은데 진짜 선생님 닮으셨는지 아드님도 왜 이렇게 <laughs> 훌륭하십니까? 너무 훌륭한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무사히 선생님도 잘 오시고 아드님도 잘 오셨는데 또 한의사를 지금 선생님 잘 하고 계시지만 이 과정도 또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초기에 다단계 사업에서 뭐 정착금을 다 날렸다는 얘기도 들었고 또 한의사가 되기 위해서 국회 청원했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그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한국 사회에 이렇게 온 다음에 어떤 일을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사실 많이 했었습니다. 저는 공부를 좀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공부하는 시간을 벌면서 또 돈도 벌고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물론 한국 사회 잘 모르지만 주민등록증 받고 한두 달인가 되었을 때 교회에서 만난 집사님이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무슨 생각하고 어떻게 사는지 한번 구경 가지 않을라냐 하고 묻더라고요, 저한테. 아, 그러죠. 이렇게 하고 그분 따라 갔었는데 거기가 다단계 하는 곳이었어요. 제가 그때 봤던 그 풍경은 네다섯 명씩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머리 맞대고 정말 열정적으로 막 이렇게 하는데 약동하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돈도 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다단계가 외국계 다단계였어요. 그래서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나는 한국에 오자마자 운 좋게 외국계 회사에 취직을 하는 거다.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좋은 회사들이 있는데 실업률이 높다고 얘기하지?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그때 정수기를 팔았거든요. 정수기 하나가 부가세까지 포함해서 440만 원인가 이랬어요. 그걸 나도 사고 친구들도 사게 하고 뭐 하나원에서 교육하던 선생님들한테도 전화해서 사라 그러고 통일부 직원한테도 전화해서 공무원 하는 것보다 이거 하는 게 낫다고 막 사라 그러고 지금도 그분들이 얘기하시거든요. 야, 너는 그때 그걸 <laughs> 한 몇 개월 하다 보니까 들어오는 돈도 없고 내가 가지고 있던 정착금을 다 날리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한의사 하겠다는 생각을 하지도 않았었어요, 처음에. 의대 갈 때도 의대 가고 싶은 생각이 사실 전혀 없는 상황에서 엄마가 국성 부려서 의대 간 케이스이기 때문에 앞으로 내가 이 직업은 안 한다 이렇게 생각을 사실은 했었죠.
엄마가 의대 가래서 어쩔 수 없이 간다 이거에 <laughs> 지금 놀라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네. 아픈 기억도 많잖아요. 좀 다른 거 해야 되겠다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하면서 정착금을 많이 날리게 된 거죠. 아, 이게 피땀을 흘리지 않으면 내 것이 될 수가 없구나. 그러면 내가 이제 여기서 잘하는 걸 해야 되겠다. 그런데다가 그때 당시 탈북민들이 들어와서 우리 사회를 조금 혼란스럽게 한다든가 이런 이야기들은 뉴스에서 많이 나와서 그런 뉴스를 보는 것도 되게 불편했어요. 누구든 잘 정착을 해야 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탈북민도 할 수 있다는 걸 이 사회에 보여줘야 저런 말들이 안 나오겠다. 그래서 다시 그러면 한의학을 공부해야 되겠다. 통일부에서 북한 학력을 인정을 받고 그걸 가지고 교육부에 가서 교육부 장관 명의로 된 한국 한의대 6년을 졸업한 자와 동등한 자격 딱 그거 받았어요. 한국에서는 의대, 한의대, 치대 뭐 이렇게 졸업하게 되면 졸업함과 동시에 국가고시 시험 칠 수 있는 자격을 가지는 거잖아요. 그냥. 그러면 나한테 한의대를 졸업하게 되면 국가고시 시험 칠 수 있는 자격도 당연히 나는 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어찌 시험을 치려고 하니까 보건복지부에 가야 된대요. 보건복지부에 가니까 그때 담당 공무원이 한국의료법은 한국이 보건복지부 장관이 인정하는 의과대학을 졸업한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교육부는 인정을 해줬는데 보건복지부 인정 안 해준 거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의대 편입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의대들 몇 곳 돌아다녔어요. 그러니까 한국법이 한 사람이 같은 전공을 두 번 할 수가 없대요. 당신이 이미 한국에서 한의대 6년을 졸업한 자와 같은 자격을 받았기 때문에 한의대는 안 됩니다. 다른 과를 지원하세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헷갈린 거죠. 아니, 교육부에서는 한의대 졸업한 자격 받았고 보건복지부에 가니까 거기서는 한의과대학에 편입해야 된다 그러고 한의과대학에 편입하려고 가니까 거기서는 이미 받았는데 뭘 또 이러면 어떡하라는 거냐.
그러니까 졸업이 돼버렸기 때문에 편입이 안 된다.
이래서 예. 예. 그러면 사실은 국가고시 시험 칠 수 있는 자격은 줘야 되겠죠.
근데 또 안 주고.
예. 그래서 내가 그 보건복지부 공무원한테 얘기했더니 그 사람이 북한에 가서 그 자격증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가져오라. 지금은 뭐 남북관계도 좋아졌는데 달러 좀 가지고 들어갔다 오면 되지 않겠습니까? 했던 것이
북한에 가서 떼오라는 게 완전히 농담이 아니고 진짜 떼올 수 있으면 떼오라는.
아니었어요. 그냥 이 정도 말하면 너는 뭐 탈북자니까 그냥 알아서 떨어져 나가겠지 하는 거라고 저는 그때 당시 이해를 했죠. 그래서 제가 오기가 확 발동해가지고 안 되겠다. 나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오케이. 그럼 북한 갔다 올게요. 대신 제가 지금 대한민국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북한에 가서 북한 주민을 접촉했을 경우 국가보안법과 어긋나지 않는다는 서류를 발급해 주세요. 북한 가서 자격증을 가지고 올게요. 이러니까 그건 또 못한다는 거예요. 그럼 왜 그렇게 책임성 없는 발언을 하냐. 탈북자라고 무시하는 거냐. 그래서 국회에 청원을 넣었던 거죠. 국회의원들한테 드리는 진정서. 북한에서 대학 7년 졸업하고 의사생활 한 10년 정도 했고 한국에 와서 이런 졸업 자격 받았는데 시험 치려고 하니까 안 된다고 한다. 이게 어떻게 돼서 그날 그해 국정감사에 이 문제가 상정이 됐고 참고인 자격으로 참가하게 됐고, 그래서 제가 이 과정을 설명을 했고, 내가 그냥 의사하려고 하는 건 아니다. 한국에서 인정할 수 있는지 수준을 검증받는 시험을 보겠다는데 시험이 안 된다고 그러면 어떡하느냐. 탈북을 하는데 내가 가서 써야지 하고 뭐 서류 이렇게 챙겨오고 저렇게 챙기고 이렇게 챙겨올 사람이 어디 있느냐. 지금 개인 문제처럼 비치지만 북한에 120만이 김지은이 같은 인테리들이 있다. 그들이 어떤 환경에서 어떤 공부를 하고 그들이 수준이 어떠한지 김지은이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데이터를 축적해놔야 20년, 30년 뒤 그 다음 세대들이 어떤 일을 할지 하는 걸 우리가 준비해놔야 되지 않겠느냐. 내가 그냥 자격 받겠다는 거 아니다. 나 지금 병원 차리고 할 수 있지만 그걸 원하지는 않는다. 대한민국이 인정하는 수준을 한번 검증받아보고 싶다. 언론에서는 계속 탈북민들이 정착을 잘 못한다고 하고 정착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조금만 도와주면 할 수 있는데 도와주지 않고 어떡하라는 거냐. 북한 이탈주민 정착지원보호법이 1997년도에 만들어졌어요. 그걸 개정해달라. 자격증을 무조건 가져오라 하지 말고 다른 방법으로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을 해서 하게 해달라 이랬는데 이후에 이게 내가 본과 3학년에서 4학년 올라갈 때 법안이 통과됐고 결국은 지금 오는 탈북민들은 저처럼 한의대 다시 다니지 않고 국시원에서 이러저러한 심사를 거쳐서 시험 자격을 줘서 지금은 시험 치게 된 거죠.
예를 들어서 한의사를 시켜달라가 1등급이면 시험을 치게 해달라 2등급이고 대학교에 들어가게 해달라는 3등급이잖아요. 그러면 시험을 치게 해달라는 두 번째 단계를 말씀하신 건데 대학부터 들어가셨네요, 결국.
네. 아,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대학 공부도 하고 싶다. 왜냐면 내가 배웠던 거는 북한 의료고 한국 의료가 다르기 때문에 안 된다 한 거 아니겠느냐.
네. 네. 네.
북한 의료가 한국보다 되게 부족한 건 내가 실감하고 있으니까 좀 더 배워서 합당한 수준으로 가고 싶다.
그래서
그래서 공부할 수 있으면 나는 공부도 하고 싶다 그랬죠.
그때 법이 개정돼서 편입을 허용하게 해준 그 상황은 두 번째를 허용해 준 겁니까?
예.
아니면
아니요. 그때 난 이미 대학에 다니고 있었어요. 2004년도에 이 국회 청원이 있었고 뉴스가 딱 되니까 그렇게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또 장학금까지 준다고 우리 대학에 오라 뭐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아무튼 네.
북한의 졸업 자격증을 교육부에서 주고 이 자격증 때문에 도리어 시험은커녕 대학도 편입이 안 되는 길을 다 막아버리니까 그거를 이제 국정감사에 얘기를 하니까 그 법이 개정되기 전에 소식을 듣고 대학에서 편입이 됐네요.
그 소식을 듣고 편입된 게 아니라 거기서 아, 이 사람이 편입을 해야 되겠다는 것을 어느 정도 결론이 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뭐 보건복지소위원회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찌어찌 해서 내가 형식상 또 편입시험도 쳤어요.
그러니까 대학도 갔고 본과 3학년, 4학년 정도에
하게 됐죠. 네. 그때 이 법안이 통과돼서 공식적으로 예, 예.
완전히 공식적으로 진짜 통과가 된 거네요. 그러면 완전히 졸업하고 치셨습니까?
보니까 3학년, 4학년 올라갈 때 통일부에서 전화 와가지고 이제 그 시험 칠 수 있습니다 해서 내가 이제 1년만 더 다니면 남과 북이 그 의과대학을 다 졸업한 진짜 그야말로 7천만 명 중에 한 명이 되는 건데 내가 지금은 안 하겠다. 그렇게 하고 그냥 1년 마저 다니고 국가고시 시험을 쳤죠.
그런 이제 주장을 하는 와중에 대학 편입이 됐고 대학을 쭉 다니던 와중에 이제 1년밖에 안 남았는데 그제서 이제 통과돼서 마저 다 다니고 깔끔하게 <laughs> 시험을 딱 치셔서 이야, 한의사가 되셨네요.
예. 법이 통과됐고. 예, 예. 네, 이제 누구도 나한테 뭐라고 말 못하게. 네, <laughs> 제64회 한의사 국가고시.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laughs>
와.
한국 환자분들과 북한 환자분들이 많이 달라요. 한국 환자분들은 지식이 많아요. 까졌고요. 까졌다는 거는 너무 이렇게 따진다. 북한 환자분들은 좋게 말하면 순수하게 말하지만 알고 있는 지식이 없죠.